환자분께 다시 질문을 했죠. 지금까지 지내시면서 손발에 힘이 빠진 적이 없으셨습니까? 몇 달 전에 운전을 하는데 왼쪽 팔에 힘이 빠져서 잠깐 차를 멈추고 다시 좋아져서 운전을 했다. 그런 적이 한 두 번 정도 있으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증상이 바로 미니 뇌졸중, 일과성 허혈 증상이었던 거죠. 뇌졸중이란 건 혈관이 막히는 병도 있지만 반대로 터지는 병도 있죠. 혈관이 터지는 출혈성 뇌졸중도 전조 증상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바로 벼락두통이죠. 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정진영입니다.
뇌졸중이란 무엇인가요?
뇌졸중이란 병은 쉽게 말씀드리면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병을 얘기합니다. 저희가 뭐 수도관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주택이나 아파트가 오래되면 안에 있는 수도관도 같이 노후되죠. 그러면 뭐 수돗물을 틀면 녹물이 나온다든지 또는 겨울이 되면 동파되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죠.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뇌세포가 손상을 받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치명적인 증상들이 생기게 되죠. 이게 바로 뇌졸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가 데이터를 보면은요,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는 뭐 언제나 부동의 일 위는 암입니다. 두 번째가 심장병, 심근경색증이고요. 삼 위하고 사 위가 사실 최근 몇 년에 바뀌었어요. 삼 위가 폐렴입니다. 어, 폐렴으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까? 조금 의아할 수도 있는데요. 인구 고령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양병원에 오래 계신 분들을 결국은 아, 폐렴으로 사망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중환자실에서 여러 가지 다중질환이 있는 분들, 결국엔 최종적으로는 폐렴으로 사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리고 사 위가 된 뇌혈관 질환은 최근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 뇌혈관 시술이나 수술 기법이 눈부시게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을 우리가 사망하시지 않게 구할 수 있는 치료법들이 좋아지면서 뇌혈관 질환의 사망률이 사 위로 내려간 것 같아요. 네, 좋은 일이죠. 통계를 다시 봐도 최근 십 년 동안 뇌혈관 질환으로 사망한 그 사망률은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는데요. 반면에 최근 십 년 동안 뇌혈관 질환에 발생하는 수는 오히려 한 구 점 오 퍼센트, 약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습니다. 즉, 뇌혈관 질환 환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추세인데요. 사망률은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뇌혈관 질환의 사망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뇌혈관 질환, 뇌졸중이 다른 질병들, 암이나 심장병하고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심근경색증, 심장병을 앓아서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심한 장애가 남거나 후유증으로 고생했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오히려 심근경색증이나 심장병은 발생하면 사망하든지 아니면 다시 치료돼서 정상에 가까운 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뇌졸중은 한번 발생하면 대부분의 경우에서 뇌신경 장애 후유증을 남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한쪽 팔다리 편측 마비 증상이죠. 마비가 생기거나 또는 뭐 언어장애 같은 이런 뇌신경 후유장애로 고생을 하시게 되는데요. 물론 이런 뇌신경 후유장애도 뭐 열심히 재활치료를 한다거나 하면서 호전될 수 있는 어느 정도 경미한 경우도 있지만 완전히 휠체어 생활을 해야 된다든지 아예 침대 밖을 나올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후유장애를 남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한번 발생한 후유증은 평생 동안 지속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점이 바로 뇌혈관 질환의 무서움인 것입니다. 저희 신경계 중환자실에 가면은요, 다른 중환자실하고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저희 뇌신경계 중환자실 간호사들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거 뭐냐면 욕창 방지예요. 욕창이란 말 그대로 우리 피부가 침대에 닿는 부위에 압력을 받으면서 그 피부가 괴사되고 썩는 그런 병인데요. 뇌졸중이 발생하면 자기 스스로 몸을 돌리거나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욕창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신경계 중환자실 간호사들이 하는 일은 환자를 일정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마다 환자 몸을 이렇게 돌려주는, 그래서 욕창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에 굉장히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요. 만약 욕창이 한번 발생하게 되면 굉장히 치료도 까다롭습니다. 조금만 지나게 되면 이게 뼈가 다 노출될 정도까지 깊이 피부가 괴사되는 것이 진행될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뇌졸중 전에 뇌에서 보내는 위험 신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얼마 전에 제 지인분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미니 뇌졸중이란 게 있다던데 그게 뭐죠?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미니 뇌졸중은 정확한 의학 용어는 아닙니다. 정확한 용어로 한다면 일과성 허혈 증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일과성은 말 그대로 잠시 스쳐 지나가듯이 증상이 지나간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허혈 증상은 피가 부족해서 생기는 증상을 얘기하죠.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들이 이제 차 도로에서 운전을 하는데 앞에 차에서 사고가 만약에 나면 갑자기 도로가 막히고 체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사고 난 차량이 해결이 되고 나면 다시 도로가 뻥 뚫리는 그런 시원한 경험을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이 미니 뇌졸중, 일과성 허혈 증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속 어딘가에 혈전이 떠다니다가 이 혈전이 뇌의 혈관을 막게 되면 그로 인해서 뇌로 가는 피가 막히면서 마비 증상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혈전의 크기가 크지 않고 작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나오는 자연의 혈전 용해제가 이 혈전을 녹이게 돼요. 그래서 혈전이 녹으면 다시 피가 뚫리니까 마치 막힌 도로가 다시 뻥 뚫려서 도로가 다시 빨리 갈 수 있는 것처럼 다시 피가 도니까 다시 증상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은 다시 증상이 좋아지니까 어, 내가 왜 이 증상이 생겼었지? 어, 근데 다시 좋아졌네? 어, 왜 좀 피곤해서 그렇나? 하면서 이런 증상들을 가볍게 넘기시거나 지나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 환자분은 육십 대 환자분이셨고요. 사실은 제 진료실에 찾아오실 때는 그냥 머리가 아픈 두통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뇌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뇌 엠알아이하고 혈관을 보는 엠알에이를 찍었는데요. 저 영상에서 보시면 왼쪽에 보이는 영상에 보시면 뇌졸중이 지나간 흔적, 화살표로 된 것이 바로 까만 점이 뇌졸중이 지나가는 흔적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엠알에이에서 혈관이 굉장히 심하게 좁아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보고 환자분께 다시 질문을 했죠. 아, 환자분, 지금까지 지내시면서 손발에 힘이 빠진 적이 없으셨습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때서야 환자분께서 몇 달 전에 운전을 하는데 왼쪽 팔에 잠깐 힘이 빠져서 잠깐 차를 멈추고 어, 내가 왜 이러지 하는데 다시 좋아져서 다시 운전을 했다. 그런 적이 한 두 번 정도 있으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운전하시다가 잠깐 손에 힘이 빠졌던 그 증상이 바로 미니 뇌졸중, 일과성 허혈 증상이었던 거죠. 혈관이 좁아지면서 잠시 혈전으로 막히고 스스로 혈전 용해제가 나와서 다시 막힌 혈관이 뚫림으로 인해서 다시 마비가 좋아졌던 거죠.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 병원으로 빨리 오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환자분께서도 증상이 좋아지니까 대수롭지 않은 증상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기셨던 것 같아요. 다행히 이분은 저한테 찾아올 때까지 다른 심각한 뇌졸중이 발생하지는 않으셨는데 미니 뇌졸중 증상이 발생하고 나면 첫 사십팔 시간 이내가 가장 위험하다고 해요. 이제 본격적인 미니가 아닌 진짜 뇌졸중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구십 일 이내, 삼 개월 이내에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진짜 본격적인 뇌졸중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기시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오시는 게 중요해요. 또 추가로 뇌졸중이란 건 혈관이 막히는 병도 있지만 반대로 터지는 병도 있죠. 그러면 혈관이 터지는 출혈성 뇌졸중도 전조 증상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들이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바로 벼락두통이죠. 특히 뒷목이나 뒷머리 쪽이 평소에 느끼지 못한 굉장히 심한 통증을 느끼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도 제가 제 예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분은 젊은 남자분이셨어요. 삼십팔 세 남자분, 굉장히 몸도 건장하시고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평생 자기는 한 번도 두통이란 걸 경험한 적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헬스클럽에서 무거운 근력을 쓰는 근력 운동을 하는데 갑자기 뒷머리가 너무 터질 듯이 아파서 무거운 걸 내려놓고 한참을 쉬었다. 그런데도 두통이 쉽게 좋아지지가 않아서 병원으로 오셨어요. 저희가 엠알아이랑 엠알에이 검사를 했는데 다행히 뇌출혈이나 이런 위험한 소견은 없으셨는데 엠알에이에서 보이는 저 왼쪽에 보이는 혈관에 볼록했던 부위는 바로 뇌혈관 동맥이 찢어지는 뇌혈관 박리, 제가 동맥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동맥류의 종류 중에 하나인 뇌혈관 박리였습니다. 즉 힘을 쓰고 용을 쓰는 행동을 하면서 혈압이 올라가면서 혈관의 약한 부위가 틀어졌던 거죠. 다행히 저 환자분은 병원에 비교적 빨리 내원하셔서 사진으로 저 동맥 혈관 부분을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서 나중에는 잘 회복되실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뇌혈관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나요?
좋은 레스토랑에 가서 코스 요리 음식을 먹어본 적이 한두 번쯤은 있으시죠? 저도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이제 물어보죠. 메인 요리는 안심 스테이크가 있고 생선 요리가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 대부분 열의 아홉은 어, 그러면 스테이크 주세요 했던 것 같아요. 아니 뭐 그렇게 비싼 레스토랑에서 고급 음식을 먹는데 고기 써는 스테이크를 먹지 뭐 생선 요리를 굳이 뭐 레스토랑에서 먹을까 해서 저도 대부분은 스테이크를 선택했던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점점 나이가 들고 또 항상 이런 뇌혈관 환자들을 보다 보니까 요즘에는 생선을 선택하는 비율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뇌혈관에 좋은 음식은 저희들이 항상 말씀드리는 게 등푸른 생선, 연어나 고등어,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들이죠. 견과류도 마찬가지고요. 이 오메가쓰리라는 것은 피를 맑게 해주고 피에 있는 염증 성분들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뇌혈관을 이롭게 하는 좋은 영양소이기 때문에 이런 영양소가 많은 음식들을 저희가 추천을 하는 거죠. 그럼 반대로 뇌혈관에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미국 영화를 보면 날씨 좋은 야외에서 그릴에서 이렇게 바베큐를 구워 먹고 소세지도 구워 먹고 이러면서 이렇게 파티 같이 하는 것들을 심심찮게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캠핑 요리도 굉장히 다양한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캠핑 가서 많이 해먹는 음식이 이 그릴에 고기를 구워 먹게 되죠. 근데 사실은 뇌혈관 건강을 생각하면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그런 고기 자체가 고지방을 함유하고 있고요. 그릴에서 바베큐 고기를 구우면요, 단백질과 우리 불이 만나게 되면 단백질이 타면서 발생하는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도 생기고, 지방이 많은 이런 음식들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면서 뇌혈관에도 안 좋고 암에도 좋지 않은, 사실은 건강에는 매우 좋지 않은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은 두 가지를 주의하시면 됩니다. 일단 고기의 선택, 두 번째는 조리법이죠. 가능한 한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는 닭고기나 오리고기 같은 것이 좀 더 좋을 거고요. 불에 굽거나 튀기는 조리 방식보다는 쪄먹는 또는 삶아 먹는 것이 훨씬 더 건강에는 좋겠죠. 직장에서 회식이 많죠. 한국 문화에서는 아직도 직장 회식이 많고, 직장 회식에서 단골 메뉴 중에 하나가 삼겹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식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회식을 하는데 삼겹살 고기를 구워 먹는 것보다는 수육이나 족발 같은 음식을 선택하시는 것이 회식도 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작은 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뇌졸중에 안 좋은 생활 습관은 무엇이 있나요?
뇌졸중이 안 좋은 최악의 생활습관 한 가지만 저보고 꼽으라고 한다면 뭐 그건 그냥 흡연이죠. 담배를 피는 흡연이야말로 혈관 건강에는 최악의 생활습관이죠. 저희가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백질 변성이라는 소견이 보입니다. 미세 혈관들이 막히면서 마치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작은 흰 점이나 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흔적들, 그게 결국은 뇌세포가 손상된 흔적들인데요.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드려요. 담배재가 뇌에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모양이지 않냐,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흡연을 하신 분들은 나중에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하얀 점으로 보이는 백질 변성 소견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 삼십 년 전에 제가 처음 스무 살 때 미국 여행을 처음으로 하게 됐습니다. 제가 외국을 처음 가게 됐는데요. 그때 비행기 안에서 담배를 폈어요. 흡연 칸이 있었습니다. 옆에 재떨이도 있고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상상도 안 되잖아요. 이십, 삼십 년 전에는 비행기 안에서도, 미국 가는 비행기 안에서 흡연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담배 필 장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끔 환자분들 중에서도 아직 담배를 끊지 못하고 계신 분들한테 저도 가끔 여쭤봅니다. 도대체 요즘에 담배 필 곳도 마땅치 않은데 도대체 어디서 담배를 피우십니까? 맨날 쓰레기통 옆에서 담배를 피우십니까? 라고 여쭤보는데요. 흡연만큼은 뇌혈관 질환의 최악의 생활 습관으로 저는 꼽아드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뇌졸중에 대해 흔히 오해하는 부분은 어떤 게 있나요?
여러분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끼는 일반인들이 뇌졸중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는 대표적인 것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아, 나는 젊으니까 뇌졸중이 생기지 않을 거야. 젊은 사람들은 뇌졸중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 하나. 두 번째는, 아, 나는 혈압이 없으니까 나는 뇌졸중은 안 걸릴 겁니다. 저는 혈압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세 번째는, 아, 뇌졸중이 발생하면 병원으로 빨리 골든타임 안에 가면 그래도 괜찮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특정 병원을 언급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지만 너무 유명하고 사회적으로 유명한 이슈가 됐던 사건이 있었죠. 서울 아산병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형 병원인 아산병원의 간호사가 낮 시간에 근무하던 중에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간호사는 뇌출혈로 사망하는 굉장히 불행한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자, 이 간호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간호사는 첫 번째, 나이가 젊죠. 두 번째, 이 간호사는 고혈압 같은 과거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세 번째, 골든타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병원, 제일 시설이 좋은 병원에서 대낮에 일하던 중에 의료진이 다 있는 중에 발병을 했으니까 이거보다 더 빠른 골든타임은 없겠죠. 그런데 이 환자의 결과는 어땠습니까? 사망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간호사의 병은 뇌동맥류가 파열한 뇌지주막하 출혈이라는 병이었어요. 이 병은 젊은 사람들한테 생길 수도 있고 고혈압이 없는 사람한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말하는 뇌졸중의 골든타임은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일 경우에 병원으로 최대한 빨리 가서 막힌 혈관을 다시 뚫어주면 다시 피가 통하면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경우는 대부분 골든타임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빨리 치료를 해도 뇌혈관이 터지는 순간에 뇌가 이미 심각한 손상을 받기 때문에 아무리 빨리 치료를 하고 수술을 해도 우리가 기대하는 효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응급실에서 많은 환자분들께서, 보호자분들께서 막 서두르십니다. 우리 병원에 빨리 왔으니까 빨리 수술해 주세요. 하지만 뇌출혈의 경우는 수술을 더 빨리 한다고 더 좋은 결과를 항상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워낙 충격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저희 의사들도 굉장히 주목했었던 사건이었고요. 이 사건처럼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은 뇌동맥류는 파열되기 전까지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미리 사전에 예방 검진으로 확인하는 방법밖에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두통 같은 증상이 없고 뭐 고혈압 같은 기저질환이 없다 하시더라도 가족력이 있거나 사십 세 이상이 되면 반드시 뇌혈관에 대한 검사는 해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치매 환자가 점점 늘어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치매 환자가 늘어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고령화죠. 특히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고령화가 빨리 진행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치매 환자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또 한 가지 이유를 꼽으라고 하면 뇌졸중 환자들의 사망률이 많이 낮아졌다고 했죠. 옛날 같으면 뇌혈관 질환으로 사망하셨을 환자들을 뇌혈관 수술이나 시술 기술이 많이 좋아지면서 돌아가실 분들을 많이 살렸죠. 다만 이 뇌졸중의 후유증으로 인한 혈관성 치매 같은 환자들은 상대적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치매 예방에 좋은 영양제가 있나요?
진료실에서 정말 많으신 분들이 저한테 하시는 말이 치매에 좋은 약 좀 처방해 주세요. 치매에 좋은 영양제를 추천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제가 세 개 정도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은행잎 제제인데요. 이 은행잎 제제는 의사들의 처방에 의해서도 많이 복용을 하시고 또 개인적으로 약국이나 이런 곳에서도 사실 수가 있는 약입니다. 이 은행잎 제제는 어떤 연구 결과에서 경도 인지장애가 있는 환자한테 이 약을 투여했더니 경도 인지장애가 좋아지는 결과를 보였다 하는 연구 논문들이 있어요. 이 은행잎 제제는 뇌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거든요. 또 염증을 좀 낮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뇌혈관이나 치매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phosphatidylserine, 이름이 좀 길어서 어려운데요. 뇌 영양제나 치매 예방약이 굉장히 많이 선전도 하고 일반인들도 정보를 많이 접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약이 좋은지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phosphatidylserine은 우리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이라는 물질을 구성하는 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phosphatidylserine을 써서 인지기능이 떨어진 환자들한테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의사들의 처방에 의해서만 살 수 있는 콜린 alfoscerate라는 약이 있습니다. 갈색약으로 마치 타조알처럼 길쭉한 캡슐형의 약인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약도 최근에 나온 메타 분석이라고 그러죠. 여러 가지 논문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논문에서 인지기능 장애에서 비교적 긍정적인 효과를 본 연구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매를 예방한다는 영양제 약들은 일부 연구에서는 경도 인지장애를 조금 호전시켰다는 연구 결과를 보이기도 하지만 통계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특히 건강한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의 영양제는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하셔서 본인 상태에 맞는 영양제를 추천받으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원장님이 추천하시는 치매 예방법은 무엇인가요?
과거에는 이제 뇌신경세포는 성인이 되어버리고 나면 더 이상 성장하거나 발달하지 않고 점점 퇴화할 일만 남아있다. 그리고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절대로 다시 재생되지 않는다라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나온 뇌신경 가소성 연구 결과들을 보면 성인이 된 이후에도 우리가 머리를 많이 쓰고 생각을 하고 할수록 신경세포와 신경세포를 연결해주는 거미줄 같은 이 시냅스라는 연결끈들이 새로 발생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즉 나이가 들어도 뇌를 쓸수록 점점점 인지기능이 좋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뇌를 자꾸 쓸 수 있는 좋은 생활 습관들이 뭐가 있을까요? 조금 재밌는 <laughs> 예를 들자면, 저는 어렸을 때 우리나라에서 명절이 되면 어른들이 모여서 이렇게 화투, 뭐 고스톱 같은 거를 치죠. 저는 어렸을 때 그 모습이 그렇게 우아해 보이지는 않아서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사실 이렇게 화투를 잘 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요. 지금 제가 뇌신경 환자들을 많이 보면서 느끼는 것은 이 화투를 한다는 것도 뇌의 인지 기능을 자극하는데 굉장히 좋은 활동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화투의 그림을 보고 무늬를 보고 색깔을 보고 일단 시각이 반응을 하게 되죠. 같은 무늬를 맞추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점수를 계산해야 되고요. 예, 승부가 있죠. 보상이 따릅니다. 또 이게 화투를 탁 칠 때 손목에 이런 스냅을 이용해서 우리 어떤 운동신경의 조절 능력, 우리 소뇌의 운동신경의 조절 능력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노인정의 어르신분들께서 화투를 치고 하시는 거는 제가 볼 때 굉장히 치매 예방에 좋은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머리를 쓰고 계산을 하고 점수를 계산하고 또 사람들과 같이 하기 때문에 대화를 하고 웃고 떠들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뇌 인지 자극 활동에 굉장히 좋은 그런 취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권장해 드리는 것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 외래에서 오시면 저 하루에 팔천 보를 걷습니다, 만 보를 걷습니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물론 걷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냥 걸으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속도를 내서 걷는 것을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글쎄요, 걷는 속도를 보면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를 수 없을 정도, 약간의 땀이 날 정도, 심장 박동수를 좀 올려줄 수 있으면 뇌 혈액순환이 같이 좋아지면서 뇌에 좋은 영양물질 비디엔에프라는 뇌에 좋은 영양물질들이 나오기 때문에 치매에는 유산소 운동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무엇보다 치매에 중요한 것은 질 좋은 수면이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우울증 예방입니다. 요즘 노인 인구가 많아지면서 노인 우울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지는데요. 이 노인 우울증은 치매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회적 교류와 관계를 통해서 우울증을 예방하시는 것도 치매의 중요한 예방법입니다.